오늘도 배구는 재밌다. 안녕하세요. EVERYDAY 스페셜 V 조은지입니다. 오늘은 V리그를 정답게 스포츠서울 정다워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남자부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서로를 넘어야 봄배구 희망을 살릴 수 있는 두 팀이죠. OK금융그룹과 한국전력이 만났습니다. 오늘의 패배는 1패 이상의 의미가 있는데요. 과연 승리한 팀은 누구였을지 함께하시죠.
다시 한번 다우디의 서브입니다. 차우 지환이 바운드 시켰고요. 레오의 후위 공격 몸으로 막아냈는데요. 받아냅니다. 자, 진상헌이 다시 레오 쪽으로. 레오의 후위 공격 블로크 아웃.
자, 블로킹이죠?
살짝 벗어났군요.
상대전의 블로킹 좋네요.
그렇습니다. 차전의 서브에이스까지.
아, 서브점이요. 서브 리듬이거든요.
예.
이런 서브 리듬이라면 공격력도 좀 살려갈 수 있습니다.
예. 자, 이시몬의 서브입니다. 리시브는 됐어요. 속공을 밀어줍니다. 터치아웃. 자, 진상헌을 이용한 속공이 원포인트 서브 김동영. 상대전의 서브 1득점 네 번째 경기. 서브 에이스 김동영.
아, 서브 서브예요.
감독이 자릅니다. 김동영 선수 서브가 좋은 선수입니다. 점수는 단 2점 차. 이번에 서브 들어와요. 자, 정성현 선수가 바운드 시켜놨습니다. 레오의 연타입니다. 자, 추격할 수 있는 기회. 다우디 가로막기 블로킹 포인트.
자, 블로킹이네요.
OK금융그룹. 야, 레오와 진상헌인데 진상헌의 손에 들어옵니다.
진상헌 선수가
자, 석점차. 자, 조국의 리시브. 그리고 레오가 오른쪽에서 대각선. 자, 여기에서 터치넷 범실이 먼저네요.
아, 터치넷 범실 나오네요.
한국전력의 범실. 서브 들어왔어요. 오재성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다우디 스파이크 직선 쪽. 자, 박승수의 디그예요. 레오가 뜹니다. 레오의 백어택 블록아웃. 23대 18.
오픈 공격에서는 계속 이 팀 1위를 하고 있었던 팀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신정석의 서브는 네트에 걸리면서 1세트 마무리. 1세트는 OK금융그룹이 25대 19로 가져왔습니다. 자, 어렵게 바운드 시켜놨습니다. 따라갑니다. 광명우 하이 볼. 레오가 달려갑니다. 레오 막혀요.
다시 블로킹이에요.
세면 블로커. 레오를 차단하면서 블로킹의 힘이군요.
그렇습니다.
예.
서브 좋은 선수들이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전병선의 서브. 자, 어렵게 바운드 시켰어요. 그리고 이심원 긁어내봤습니다만 안쪽에 떨어집니다.
자, 블로킹이에요.
자, 정성현이 받고 레오의 백어택 가로막기!
자, 블로킹이에요.
서적 선수가 31일 만에 복귀해서 첫 득점을 블로킹으로 장식합니다.
무엇보다 의미가 있고요.
자, 그런데 오늘 레오의 백어택이 쉽지 않네요. 16입니다. 리시브 좀 짧았고요. 황동일 세터로 오른쪽. 박철우 막혔어요. 어택 커버. 다시 황동일 언더토스로 박철우 쪽. 박철우 뚫어냈습니다. 박철우 코트의 모습을 드러냈잖아요.
그렇죠.
예. 서브는 안쪽인가요? 나갔다는 판정이에요. 자, 김동영 선수의 서브인데, 자, 엔드라인 선상이죠.
비디오 판독을 해볼까요? 이 장면이죠. 네, 들어왔어요.
네, 예. 서브 들어왔어요. 서브 득점인가요? 일단 바운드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넘겼어요. 자, 역전 기회입니다. 레오가 왼쪽에 레오의 스파이크 몸을 이겨냈습니다. 따라갑니다. 따라갔어요. 자, 다시 한번 일단 수비가 됐어요. 두 번째는 아, 길어요. 속공으로. 자, 바운드 됐습니다. 그리고 박철우 쪽으로 합니다. 박철우 막혀요. 어택 커버. 이번에도 박철우. 3회 브로커. 박철우 코트를 때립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왜 뺐을까요? <laughs> 다시 갑니다. 박승수가 받고 두 점 차에서 레오의 스파이크 따라갑니까? 따라갑니까? 이번엔 잡을 수 없네요. 블록아웃. 다우디 혼자 막아봤습니다만 역부족. 박승수도 서브 좋았어요. 서브 자, 좋았어요. 리시브 늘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서적 쪽으로 갑니다. 서적 때릴 수가 없어요. 동점 기회입니다. 부용찬이 받고 누구한테? 레오 오른쪽에서 레오입니다. 나갔어요. 나갔어요.
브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추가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다우디의 새끼손가락. 신영석의 짧은 서브입니다. 조국기가 받고 레오로 갑니다. 레오의 후공격 직선 쪽 떨어집니다. 세트 포인트에서 다우디. 자, 일단 받아서 길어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다이렉트! 맞고 나갔나요?
터치아웃이에요.
맞고 나갔습니다.
터치아웃이에요. 박명호 선수 터치아웃이에요.
이심원이 받습니다. 주혁 선수의 시속공 원블로킹! 광명우가 4개째 블로킹. 확실하게 서덕 선수를 직선 서브 득점!
서비스 서브예요.
차지환! 오늘 서브 2득점에 차지환! 두 번째 작전 시간으로 끊습니다. 자, 김광우 세터 조국기. 이번에 좀 길어요. 길어요. 자, 오재석 읽어냈습니다. 백토스로 박철우. 박철우 살려내지 못합니다.
뚫었어요. 뚫었어요.
박철우가 뚫어냅니다.
하하, 참.
3회 블로커를 뚫어내면서 자, 리시브는 됐습니다. 갑니다. 레오로 갑니다. 자, 또 하나의 수비인가요? 이번에는 안 되네요. 카메라 감독이 재빨리 피해봤는데 천하의 오재성이 일지언정.
네.
다시 한번 신영석. 자, 어렵게 바운드 따라갑니다. 일단 때리기가 어려워요. 레오가 때리는데 일단 안고 떨어집니다. 자, 두 점 차에서 추격 기회. 박철우의 연타 통합니다.
잘 봤어요. 잘 봤어요.
박철우의 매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 조국기 갑니다. 왼쪽 차지환 블로킹! 동점.
블로킹 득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
완전 대각선이 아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조재성 일단 바운드 시켜놨어요. 그리고 레오의 후위 공격 맞고 나가나요? 그냥 나갔나요?
나갔어요.
맞지 않았어요.
그냥 나갔어요. 네.
역전.
나오지 말아야 할 범신들은 역전을 허용하게 됩니다. 자, 선수점이에요.
자, 서브 득점 김동영. 김동영이 2세트, 3세트. 화면에 석진욱 감독은 답답하겠습니다. 7점을 앞서다가 2세트 잡혔고 3세트도 잡힙니다. 다시 한번 김동영 들어왔어요.
다시 들어갔어요. 다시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차지환을 계속해서 노립니다. 김동영 4득점째.
아,
석점 차까지 벌렸습니다. 이번에도 갑니다. 조재성 받아냈는데 길어요.
다시 득점이에요.
서브 득점.
다시 득점이에요.
할 게 없는 OK금융그룹. 김동영 선수 때문에 OK금융그룹이
이 배구 흐름 경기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다시 한번 김동영입니다.
다시 들어갔어요.
서브 득점.
다시 들어갔어요.
박승수를 겨냥했어요. 자, 김동영 때문에.
김동영 선수 오늘 인생 서브인데요.
그러니까요. 야, 삼성화재에서 이적을 한 김동영 선수. 20원의 리시브. 임성진의 실속공. 3세트 끝납니다. 한국전력이 7점 차를 뒤집고 20원에 서브입니다. 박승수가 받고. 아, 맞지 않았어요. 맞지 않았어요. 자, 벌릴 수 있는 기회. 반대편 임성진의 실속공. 코트를 때립니다. 박승수의 서브입니다. 속공 막힌가요?
아, 블로킹이에요.
막혔어요. 이렇게 되면 동점.
기다리고 있거든요.
예, 정확하게 차단시키는 문지훈이에요. 할 수 있을까요? 서브 들어왔는데 받아냈어요. 그리고 다우디 쪽, 다우디 스파이크 정확합니다.
타점 좋아요.
좋게 리시브는 됐어요. 올라갑니다. 자, 또 하나의 디그가 만들어집니다. 김광국 선수 다우디 쪽으로. 다우디가 밀어때립니다만 유효블로킹. 아, 이건 아니죠.
자, 바닥에 놨어요.
자, 유효블로킹이 됐습니다만 그렇죠.
센터의 득점 중에 하나인데요. 그죠?
갑니다. 아하, 맞지 않아요. 자, 이제 역전기회 18대 18에서 레오가 왼쪽, 레오의 스파이크 떨어집니다. 역전 리시브 됐어요. 다우디로 갑니다. 다우디 후위 공격 막힙니다. 다시 김광국 세터. 다시 다우디를 이용합니다. 대각선 터치아웃. 19대 19 동점. 김광국 세터. 박승수가 맞습니다. 속공으로 갑니다. 자, 받아냈어요. 역전 기회. 다우디가 다우디 스파이크 어택 커버. 자, 넘어왔어요. 레오의 스파이크 터치아웃. 역전을 시키지 못하는 한국전력. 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60% 육박합니다. 네.
다우디입니다.
아, 지금 선점 좋아요.
정확해요. 다우디도 깨끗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23대 23. 신영석의 서브.
서브점이에요.
서브점! 역전!
야, 이런 서브점이 나오네요.
이야!
이 박수 받아도 됩니다.
미들브로커로서 최초고요.
그렇습니다.
미들브로커로서 250 서브 득점 만들기는 앞으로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레오의 발에 맞았어요. 또 하나의 서브 득점인가요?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려워요. 차지환이 때렸어요. 끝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다우디가 빠집니다. 다우디가 하지만 바운드 시켰어요. 마지막 기회인가요? 레오의 스파이크 경기 끝!
자, 블로킹이에요.
한국전력이 다시 한번 일을 냅니다. 한국전력이 4세트를 잡아오면서 승점 석점을 확보. 3위 우리카드와의 승점차를 석점차로 좁힙니다.
야.
한국전력의 역전승, 오늘의 주인공 서브에이스 6개로 코트를 뒤흔든 김동영 선수입니다. 여기에 다우디 선수가 후반 결정력을 높여주고 신영석과 박철우 선수까지 베테랑들의 활약까지 더해지면서 승점을 챙겼습니다. 한편 OK금융그룹 레오 선수와 차지환 선수가 모처럼 함께 좋은 활약을 선보였지만 중요한 순간 팀이 집중력을 잃으며 결국 패했습니다. 네, 한국전력이 이 천금 같은 승점 석점을 추가하면서 봄배구 희망을 이어갔습니다. 오늘 이 김동영 선수가 신스틸러를 넘어서 정말 오늘 경기를 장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오늘 정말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오늘의 김동영 선수는 그 몸 안에 러셀 선수가 들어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놀라운 서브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서브로 6득점을 기록을 했는데요. 정말 승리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아주 순도 높은 득점이었습니다. 1세트 15대 18로 뒤진 상황에 첫 서브에이스 기록을 했고요. 2세트 17대 18로 뒤진 상황에서 동점 서브에이스를 기록하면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3세트였는데요. 17대 17로 팽팽하게 대치하던 상황에 다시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4연속 서브 에이스를 터뜨리면서 팀의 연속 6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한국전력이 7점 차까지 뒤지고 있었는데 이 김동영 선수의 서브를 통해서 완벽하게 역전을 이뤄냈고요. 여기에 3세트까지 가져오면서 완벽하게 분위기를 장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4세트까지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고요. 또 여기에 또 교체로 들어온 박철우 선수까지 6득점을 기록을 해주면서 정말 놀라운 역전극을 보여줬습니다. 단순히 한 경기 흐름이 아니라 이 봄배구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연속 서브 에이스였다는 점에서 아주 의미가 큰 장면이었습니다.
네, 김동영 선수에게도 잊지 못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 오늘 이 날개 공격이 잘 풀리지 않으면서 이 센터 공격에서 좀 공격의 실마리를 풀어가는 느낌이었거든요.
자칫 한국전력이 1세트 흐름만 보면 굉장히 무너질 수도 있는 흐름이었습니다. 레프트 그렇고 다우디 선수도 좀 기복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좀 어려운 경기를 했고요. 그리고 1세트에는 범실이 10개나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그래도 역시 비빌 언덕이 있었습니다. 바로 신영석 선수인데요. 신영석 선수가 이 센터임에도 불구하고 1세트 공격 점유율이 25%였고요. 2세트도 17%였습니다. 다우디 선수 다음으로 많은 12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공격 성공률도 53%로 높았습니다. 4세트에는 개인 통산 서브 250득점을 달성했는데 이 서브 에이스 역시 이 승리에 아주 결정적인 구실을 하는 소중한 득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조근호 선수까지 6득점으로 힘을 보탰고요. 센터 라인에서만 18득점을 책임졌습니다. 좌우에서 풀리지 않을 때 중앙에서 받쳐줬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팀이 어려운 순간에 이 신영석 선수가 중심을 잘 잡아주면서 결국에는 역전승을 거둘 수 있었던 한국전력이었습니다. 반대로 OK금융그룹은 1세트를 가져가면서 좀 출발은 순조롭게 했는데요. 결국에는 다시 한번 뒷심이 부족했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도 기록만 보면 OK금융그룹이 왜 졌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블로킹에서 무려 16개를 기록하면서 높이에서 상대를 제압을 했고요. 레오 선수가 38득점, 차지현 선수가 13득점으로 이 좌우 공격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 범실, 집중력 문제에서 갈렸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리시브 효율이 1세트 40%, 2세트 42%였는데 3세트에 17%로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고 제공하고 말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좀 포지션 폴트라든지 네트터치라든지 그러니까 중요한 순간에 자꾸 기본적인 범실들이 나오면서 결국엔 또 역전을 당하고 말았는데요. 이번 시즌 OK금융그룹의 고질적인 약점이죠. 뒷심 부족이 오늘 경기에서도 나오고 말았습니다.
확실히 1세트부터 블로킹이 여러 차례 나오면서 분위기를 먼저 가져갔던 OK금융그룹인데요. 결국에는 뒤에 이 분위기를 상대에게 내주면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두 팀의 정규리그 맞대결, 한국전력이 4승 2패로 우세를 점하면서 이번 정규시즌 맞대결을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남자부 현재까지 순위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한국전력이 승점 석점 추가하면서 3위를 석점 차로 바짝 뒤쫓습니다. 한편 5위 OK금융그룹 연패에 빠지며 봄배구가 멀어집니다. 네, 3월 16일 남자부 우리카드와 대한항공의 경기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챔피언 결정전에서 만났던 두 팀인데요. 현재 1위와 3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즌 상대 전적 동률을 이룰지 아니면 대한항공의 우세로 마무리할지 내일 경기에서 결정됩니다.
우리카드는 아마 오늘 경기를 좀 초조하게 지켜봤을 것 같은데 바라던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국전력에게 쫓기는 상황이 됐고요. 굉장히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중요한 경기에서 가장 키 플레이어는 역시나 알렉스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알렉스 선수가 최근 들어서 조금씩 돌발 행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상대 선수들과 언쟁을 벌인다든지 또 최근 경기에서는 또 기둥을 차서 경고를 받기도 했고요.
네.
실력은 사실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좀 팀 분위기를 좀 어지럽히는 플레이들이 조금 나오고 있어서 우리카드가 이 점을 조금 걱정하고 있고 좀 이런 걸 좀 없이 자기의 실력을 보여준다면 분명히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니까 알렉스 선수의 활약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일단 상대 리시브를 어떻게든 흔들어야 승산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상대전 2연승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대한항공전에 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경기 모두 블로킹에서 실마리를 찾았는데 내일 경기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관심이 갑니다. 반면에 대한항공은 기세가 워낙 좋습니다. 선두다운 경기력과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연승 기간을 보면 좌우 센터, 세터 역시 약점 없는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범실은 좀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상쇄하는 공격, 또 수비 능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역시나 스쿼드의 힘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라이트에서는 링컨 임동혁, 레프트에서는 정지석 곽승석이 있기 때문에 역시나 기복 없는 플레이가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다음 다음 경기에서 이제 KB손해보험과 맞대결을 하게 될 텐데요. 그 경기 전까지 최대한 많은 승점을 확보하는 게 대한항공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 치열한 순위 경쟁 때문인지 이 경기 때마다 선수들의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남자부 순위 경쟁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3월 16일 수요일에 돌아오겠습니다. 매일매일 특별한 V리그 EVERYDAY 스페셜 V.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럼 네가 yeah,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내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not me. 난 다 원해 다. Not shy, not shy, not me. Give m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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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Not shy, not me. 난 다 원해 다. Not shy, not shy, not me. 너를 원해 뭐 어때? 'Cause I'm not shy. 후회하기 싫으니까 엔딩 상관없으니까 뚜뚜 모두 쏟아내. No yes no 뭐든지 어때. Yeah, 이러면 저러면 어때 어차피.